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이십 대 한국인 남성 납치 및 살해 사건은 단순한 국제범죄 이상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 잔혹한 사건의 배후에는 중국계 범죄 조직, 일명 사마패와 연계된 사이버 범죄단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아시아 청년들을 감금하고 고문하며 범죄를 강요하는 현대판 킬링필드를 동남아시아에 건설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범죄의 온상이 일대일로의 핵심 거점에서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 자본이 대규모로 유입된 곳에서 중국계 흑색 조직이 동시에 번성한 이유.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중국의 거대한 제국주의적 확장 전략의 일부일까요? 중국의 일대일로는 단순히 경제협력을 넘어선 지정학적 야망을 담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인프라의 이중 용도 전략입니다. 평소에는 무역로, 위기 시에는 군사 거점으로 활용하는 것이죠. 가장 명백한 증거는 캄보디아의 리암 해군기지입니다. 중국은 수억 달러를 투자해 이 기지를 재건축했고, 이제 이곳은 중국 항공모함도 정박할 수 있는 규모의 부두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리암 해군기지는 중국에게 진주 목걸이 전략의 핵심 고리이자 유사시 미국이 말라카 해협을 봉쇄할 경우를 대비한 전략적 우회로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중국의 군사력을 인도양에 직접 투사할 수 있는 전진기지 역할을 수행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중국 해군 함정이 수개월째 정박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육상로도 중요합니다. 라오스와 미얀마를 관통하는 고속철도와 도로망은 평화시 무역에 쓰이지만 전시에는 군수물자 및 병력 이동을 위한 전략적 보급로로 순식간에 전환됩니다. 일대일로의 길은 곧 중국 인민해방군의 진격로인 셈입니다. 일대일로가 하드파워, 군사 인프라의 길을 열었다면 소프트 파워, 범죄 조직은 그 길을 따라 부패와 혼란을 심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팬데믹은 이 범죄 세력이 침투할 결정적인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중국 본토의 단속을 피해 탈출한 중국계 범죄 조직은 캄보디아의 시아누크빌, 미얀마의 미야와디 등 중국 자본이 대규모 사기 단지를 건설했습니다. 유엔위 보고서에 따르면 캄보디아 전역에서 최소 십만 명 이상이 이 범죄에 동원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는 단순한 범죄가 아닌 현지 정부의 묵인하에 성장하여 범죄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온라인 사기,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며 현지 경찰과 정부 관계자를 매수합니다.
중국 정부는 이 범죄 조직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캄보디아뿐 아니라 동남아 일대의 범죄 조직을 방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천이십오 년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 지역은 중국이 군사경제 인프라를 강화하던 바로 핵심 지역입니다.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의 삼국 접경 지역인 에메랄드 삼각지대 근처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하여 캄보디아 군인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중국 와이 이십 군용기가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에 도착하여 다연장 로켓 탄약 약 칠백 발을 포함한 총 마흔두 개 컨테이너 분량의 무기를 운반합니다. 운송된 물자는 태국과의 분쟁 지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태국 캄보디아 전쟁은 단순히 양국 간 국경 문제만이 아니라 중국의 제국적 영향력이 시험대에 오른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직접적으로 친중 동맹국에게 군사력을 투사하여 역내 분쟁에 개입한 것입니다. 하드파워는 군사 인프라를 통해, 소프트파워는 부패와 범죄 조직의 연합을 통해 현지 국가의 자주적 통치 역량을 마비시켰습니다. 캄보디아를 경제적, 군사적으로 완전히 종속시키고 또한 캄보디아를 통해 동남아시아 내에서 아세안의 분열을 유도하는 노골적인 제국주의적 전략입니다. 캄보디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이 세 나라는 이제 중국 현대판 제국주의의 완성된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리암 기지는 단순한 항구가 아니라 동남아시아 질서를 재편하는 중국의 군사적 요충지가 되었습니다. 일대일로는 단순한 경제협력이나 개발 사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십일 세기형 제국주의의 길이며 그 길 위에는 군인과 범죄자, 자본과 권력이 뒤엉켜 있습니다. 일대일로의 길은 번영이 아닌 종속으로 이어지는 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한 사건, 캄보디아 한국인 납치. 그 이면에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제국은 항상 길을 만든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누군가는 사라진다. 갈리아를 정복한 율리우스 카이사르도 길을 만들었고, 우리나라를 지배하려는 일본도 길과 군사와 자본으로 우리나라를 정복했습니다. 바다를 지배한 미국이 세계의 패권국가가 되었고, 무극화 시대의 각 지역의 패권국들의 역사는 다시금 반복되고 있습니다.